자, 유리함수가 다음같이 주어졌는데 정의역이 2하고 3 사이에 주어졌죠. 그쵸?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유리함수 얘를 찾아보시면은 여기가 x-1, x-1로 시작해서 이걸 맞춰줘야 되겠죠. 그쵸? 그럼 얼마를 해야 돼? 플러스 2를 해줘야 된다고. 그러면 분자가 이걸로 맞춰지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얘분의 얘 하면은 1 플러스, 그 다음에 얘분의 얘 하면은 x-1분의 2. 그래서 y는 x-1분의 2 플러스 1. 그러면 이 식은 y는 x분의 2라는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1만큼, y축으로 1만큼 이동한 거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니까. 자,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X축과 y축이 존재하는데, x축과 y축이 이렇게 존재하는데, 이 그래프는 이런 형태예요. 1과 3, 4분면을 그리는 형태인데, 이 그래프의 점근선이 x축으로 얼마만큼 올라갔어? 1만큼, x축으로는 1만큼 평행 이동했고 y축으로도 1만큼 평행 이동했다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그래프 형태는 어떻게 되냐면 이와 같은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이와 같은 그래프가 그려질 건데, 여기 점의 좌표 1이고 여기 값은 1입니다. 이렇게 요 점의 좌표 1,1이에요. 근데 정의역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2부터 3까지라고. 그러면 2, x가 2로부터 여기가 x가 2값이고 3값, 여기가 3이라고. 그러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범위는 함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요. 그리고 나서 요 함수가 이 그래프, 어떤 그래프? 요 그래프하고 만나는 점을 찾으라는 거죠. 근데 여기 점의 좌표는 지금 얼마냐면 2를 집어넣으면, 여기다 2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2-1에 2 플러스 1이 돼서 여기 2 플러스 1이 돼서 여기 3이 되네요. 여기 3. 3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얘가 3이라면 여기 3 집어넣으면 3-1에 2 플러스 1이 돼서 2분의 2, 여기 2값이 되네요. 이 값이 2값. 그쵸? 이렇게 된다고요. 그러면 이 그래프를 좀 확대해 볼까요? 얘를 좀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현재 이렇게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직선은 직선이라고, 직선. 그런데 y절편이 얼마야? 1인 직선이야. 그러면 y절편이 그럼 어디 있어야 돼요? y절편이 여기 있어야 된다고. 여기에 y절편, 이 점을 지나면서 직선인데 요 빨간 거를 지나야 돼. 그럼 이렇게 지나거나, 그러면 빨간 거하고 만나는 것은 여기 사이에 있는 값이죠. 그쵸? 여기 있는 사이 값이니까 만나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만나요? 뭐 안 만나요? 빨간 선하고. 안 만나죠. 그러면 여기 있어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를 찾아달라는 거죠. 근데 A 값은 결국엔 뭐예요? 기울기라고요. 기울기. 그러면 이거의 기울기하고 이거의 기울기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이 점을 지나는 거. 그래서 여기 지금 요 점이 지금 얼마예요? 이제 현재 요 점이 0,1이라는 점과 요 점은 지금 좌표가 3,2라는 점을 지나는 거. 요 점의 좌표는 2,3이라는 점을 지나는 거. 그래서 그 점을 지나는 기울기를 찾아주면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기울기를 얘를 해볼까요? 얘를 기울기 M1이라고 하면요. M1의 기울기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X의 증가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가 얼마만큼 증가했어요? 여기 0에서부터 3까지 증가했지, X가. 그쵸? 근데 Y는 얼마만큼 증가했어? 1. 그럼 얘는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야? X가 3, Y는 1. 3분의 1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 기울기를 찾으면요. 두 번째 기울기를 찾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증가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쵸? X는 이만큼, 이만큼 증가했다. Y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Y값이 1에서 3까지 올랐으니까 이만큼 증가했다. 그쵸? 이 기울기는 어떻게 쓸 수 있어? M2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2분의 2에서 기울기 1이라고. 기울기가 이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여기 A값이 여기 기울기잖아요. 그쵸? 기울기 값은 누구보다 크거나 같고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